우리가 믿어온 상식 중에는 사실 신화나 오해가 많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이야기들이 널리 퍼지고 지금까지도 사람들에게 각인되어 있을까요? 오늘은 반전 상식의 세계를 넘어 그 이야기가 탄생한 맥락과 상징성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만리장성은 우주에서 보인다는 말, 교과서에도 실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우주 비행사들의 증언에 따르면 만리장성은 육안으로 보기엔 너무 좁고 주변 지형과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이야기가 생겼을까요? 중국은 오래전부터 만리장성을 단순한 성벽이 아니라 국가적 상징으로 만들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건축물이라는 이미지가 결국 우주에서도 보인다라는 과장된 신화로 발전한 겁니다. 비슷한 이야기는 이집트에서도 있습니다. 스핑크스의 코를 나폴레옹 군대가 부쉈다는 유명한 이야기. 사실은 이미 그보다 수백 년 전 그림에도 코가 없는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정복자 나폴레옹이 파괴했다는 서사는 훨씬 극적이고 매력적이었죠. 여러분도 상상해보세요. 한 나라의 상징물이 전쟁 영웅에게 무너지는 장면, 역사보다 드라마틱하지 않나요? 상어는 무려 사억 년 전부터 바다를 지배해왔습니다. 공룡보다 훨씬 이전부터 존재했고 심지어 다섯 번의 대멸종조차 버텨냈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상어는 단순한 체구 덕분에 변화하는 환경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공룡이 거대한 몸집 때문에 멸종 위기에 취약했던 것과는 대조적이죠. 재미있는 건 상어는 인간에게도 오래전부터 두려움과 경외의 대상이었다는 겁니다. 고대 그리스 문헌에는 이미 바다 괴물로 등장하고 현대에 와서는 영화 조스를 통해 공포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즉 상어는 단순한 생물학적 생존자가 아니라 인류 상상 속에서 늘 살아남아온 존재였습니다. 여러분이라면 공룡과 상어 중 어느 쪽이 더 진짜 강자라고 생각하시나요? 고대 올림픽에서 선수들이 나체로 경기를 치른 건 단순한 전통이 아니었습니다. 그리스인들은 신 앞에서 가장 순수한 모습을 드러내야 한다고 믿었고 육체미 자체가 미덕이자 사회적 자부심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올림픽을 세계인의 축제라고 부르듯 당시 올림픽도 단순한 경기가 아니라 사회적 상징이었던 겁니다. 로마 검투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흔히 죽음을 향한 잔혹한 경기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가까웠습니다. 검투사를 훈련시키는 데 드는 비용은 막대했고 그들은 일종의 스포츠 스타였습니다. 관중은 피를 원했지만 매번 죽이면 흥행 산업 자체가 유지되지 못했겠죠. 오히려 패배 후 살려줄 것인가 죽일 것인가를 두고 관중이 참여하는 방식이 오늘날 리얼리티 쇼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검투사는 고대판 연예인이었습니다. 그리고 현대의 사례, 아인슈타인입니다. 그가 혀를 내민 사진은 천재의 장난기라는 아이콘으로 남아있죠. 사실은 기자들의 끊임없는 사진 요청에 지쳐 순간적으로 지은 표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진은 복잡한 이론을 몰라도 인간적인 천재라는 상징으로 소비됩니다. 여러분도 아인슈타인의 복잡한 방정식보다 이 사진 한 장을 더 선명하게 기억하지 않으시나요?
만리장성과 스핑크스, 상어, 올림픽, 검투사, 아인슈타인. 이 모든 사례는 단순히 잘못 알려진 사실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인류가 이야기를 만들고 신화를 소비하며 상징을 기억하는 방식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상식은 사실보다 강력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전 상식은 단순한 정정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는 창문이 되는 거죠.